요즘 농사는 오늘 농사와 함께합니다.
오늘은 좀 올랐나? 어제보다 가격이 올랐네.
농산물 가격 확인부터 원터치 출하 배차 시스템까지
오늘 출하해야겠구만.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주 로컬푸드 매출이 대박이에요.
오면서 오늘 농사에서 벌써 봤어요?
그럼 정산 예정일에 얼마 받으시는지도 아시겠네요.
여기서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너무 편해졌어요.
로컬푸드 매출 확인은 물론 관리까지 손쉽게.
형님, 이번에 새로 보조금 하나 올라왔습니다.
아침에 봤어요.
벌써 보셨다고요?
이미 오늘 농사에서 봤지요.
다양한 지원금, 보조금 정책을 한눈에.
자, 오늘은 무슨 교육을 들어볼까?
교육요? 무슨 교육이요?
농업기관 관련 교육이 싹 다 여기에 있어. 유튜브로 바로 볼 수도 있고 현장 교육 신청도 돼. 이거 하나로 다 할 수 있다니까?
그럼 나도 한우 관련 교육 좀 받아볼까?
농사부터 축산까지 다양한 교육도 들을 수 있고
응? 병해충? 병해충이라. 다음 주에는 미리 준비를 해야겠구만.
병해충 예방 정보까지 알려주니까
입금된 게...
아니, 장부 쓴다면서 뭐 핸드폰만 보고 있어요?
이제 로컬푸드 입금이나 농협에서 쓴 자재는 자동으로 여기 다 나와.
그래요?
이거 봐봐. 영농일지 쓰면 공익직불금으로 자동으로 정리된다니까. <laughs> 앞으로는 이것만 쓰면 될 것 같아.
다양한 농사 관리까지 손쉽게. 커뮤니티를 통해 다양한 사람도 만날 수 있는 오늘농사. 대한민국 농사의 오늘, NH 오늘농사.